여러분, 저는 오늘 어딜 갑니다. 오늘 좀 룩이 포멀해 보이지 않았나요? 그렇게 보여야 되는데. 제가 오늘 바로 면접을 보러 갑니다. 백수되고 첫 면접이거든요. 근데 전 딱히 떨릴 만한 건 없는 게 신입이 아니고 경력직으로 들어가는 거여서 가서 그냥 이제 일하는 환경이랑 그리고 이제 페이나 이런 거를 이제 얘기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쉰 지 벌써 1년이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슬 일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하고 오늘 갑니다. 사실 서울에서 일하다가 지방 내려와서 조건 맞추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포기했어요, 어느 정도. 제가 이 일을 평생 해먹고 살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아침부터 일찍, 아니 물론 아침 일찍은 아니에요. 지금 12시 반이거든요. 그래도 좀 떨리네요. 면접이라니. 드디어 이제 제가 일할 때가 된 건가? 아, 더 쉬고 싶은데. 오늘 하늘 진짜 맑죠? 약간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 면접 가기 딱 좋은 날이구만. 버스가 안 오네요. 지방특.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배고픈데 밥이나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면접을 보고 났는데 100% 자기 맘에 들 순 없잖아요. 그쵸? 면접 분위기는 좋았는데 모르겠어요. 연락이 오면 좋지만 안 와도 괜찮은 느낌? 밥 먹어야겠다, 밥. 오늘 먹을 거 명란 아보카도 덮밥. 유튜브를 봐야 돼. 명란을 일단 파서 잘라놓고 계란 후라이 하고. 아, 배고파. 칼로 마늘 잘라줍니다. 비틀어. 냥. 귀엽다. 아니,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 보는 사람이 인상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인상 좋은 거 다 필요 없어. 에휴, 내가 그거에 지금 속아서 일한 게 6년을 일했는데 인상 좋은 거 다 필요 없어. 다 썰었고요. 아, 진짜 웃기네. 엉망이네 진짜. 뭔 맛일까? 아씨. 맛있잖아. 커피 한 잔 해야겠어요. 나와라.
커피가 나왔습니다. 쓱까 쓱까. 우유를 좀 더 해도 되겠는데? 제가 요즘 우유 먹으면 설사해가지고 이거 샀어요. 락토프리 유당 분해 우유. 이제 또 편집을 해봅시다요. 이거 제주도에서 사온 건데 너무 귀엽죠? 짠, 이렇게 올려놓을 거지롱.
어?